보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지금 맹세가 좀 우습게 여겨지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맹세의 소중성이 없어요. 지금 뭐 결혼식을 할 때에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 때나 언제든지 평생 사랑하기로 약속하는가 이런 맹세들을 하지만 다 이런 맹세들도 다 깨지는 그런 시대가 분명합니다. 덴마크의 그 수상이 그 취임식 때 왕이 성경을 펼쳐놓고 손을 얹어서 취임식을 하도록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수상이 하는 말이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성경에 손을 얹을 수 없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때 왕이 아주 재치 있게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은 괜찮다고, 하나님도 당신 말 안 믿으니까 그냥 얹으라고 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맹세 자체가 아주 무의미한 거예요. 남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형식상, 요식 행위로 그냥 하는 것뿐이지, 우리가 뭐 세례식 때 학습, 유아 세례라든지 이런 뭐 장로 임직식이나 또 안수집사님들 이런 임직식 할 때도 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중 앞에 서약을 하는데 그런 서약들이 사실은 정말 우리가 마음으로 그것을 이제 지켜내고자 하는 어떤 의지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한 것에 대한 기억도 없고 전혀 맹세 자체를 내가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들을 하고 사실 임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재판정에서도 우리가 위증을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 지금 재판정 안에서도 사실만을 말하겠다고 이야기해놓고는 위증을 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실이 승리한다라기보다는 그런 그 거짓을 조작을 하는 사람들, 돈을 들여서 거짓을 조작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승리를 하는 경우들이 오히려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증이 많은 이런 그 사회, 법정에 가서까지도 위증을 한다. 가끔 대법원 그 대법관들 앉아있는 그 의자들 보셨죠? 열대 명 쫙 앉아가지고 그 법 집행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아마 굉장히 떨릴 것 같아. 굉장히. 근데 사실은 그게 하나님의 그 백보좌 심판을 어떻게 보면 약간 그 비슷하게 해놓은 건데, 아마 법정에 가서도 아마 어지간한 강심장 아니고는 그렇게 거짓 증거를 한다는 것이 참 쉽지 않을 텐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조작을 해서 맹세를 해놓고도 조작을 해서 빠져나가는 그러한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서에서 말하는 것을 보게 되면 맹세 자체를 지금 금하고 있어요. 그죠? 맹세 자체를 하지 말아라. 그런데 성경에 보면 맹세가 있어요. 서약이라고 하는 그 행위들이 구약 성경에 많이 나오거든요. 레위기 19장 12절에 보면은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 거짓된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으면 그 맹세를 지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에는 그 야곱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이런 그 서원, 어떤 서약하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 돌베개 베고 자다가도 하나님 앞에 이제 서약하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 분명한 것은 성경에는 약속, 맹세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맹세를 하게 되면 무엇과 연결이 되냐면은 하나님하고 연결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 맹세를 어기게 되면 나 자신만 욕먹는 게 아니라 내가 걸었던 하나님의 이름 자체까지도 망령되게 일컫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맹세라고 하는 것은 할 수 있지만 만약에 한다면 그 맹세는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지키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지, 그걸 그냥 가볍게 남발하는 것은 그건 굉장히 잘못된 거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지금 야고보가 지금 말하는 것은 맹세 자체를 하지 말아라. 그래서 그 퀘이커 교도들은 이 서약 같은 거, 이런 약속 같은, 맹세 같은 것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혼식 때에도 퀘이커 교도들은 서약 같은 걸 하지 않아요. 뭐 인간이 굉장히 연약한데 어떻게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느냐. 좀 웃기죠. 그 결혼식 때도 하는 서약을 어떻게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사랑할 수 있냐고, 난 그 자신 없다고, 이걸 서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나름 해야 되는데, 그죠? 그 약속조차도 이 퀘이커 교도들은 하질 않아요. 법정에서도 마찬가지로 퀘이커 교도들은 법정에서도 서약을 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게 잘하는 짓인지 또 이상한, 어떻게 보면 이 퀘이커 교도들이 무책임하다고도 볼 수 있죠. 아예 거짓말할 것 같으면 아예 안 하겠다는 거죠. 그만큼 이 퀘이커 교도들이 성경을 보는 입장이 조금 또 색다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성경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사환에게 맹세를 또 시키기도 하잖아요. 며느리감 구하러 보낼 때에도 맹세를 시키기도 하고, 야곱도 맹세하고, 이런 걸 보면은 성경은 하라는 말이 있고 하지 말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하라는 말이 있는데 하지 말라는 말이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남발을 한다는 거예요. 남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맹세라고 하는 것 자체를 함부로 차라리 하지 말아라. 하지 말고 오늘 말씀처럼 그렇다 아니라, 그렇다 아니라 분명한 말로 딱 부러지게 분명한 소리를 내고 끝내라는 거예요. 과장하거나 장담하지 말고 그렇다 아니라 이런 식으로만 말하고 끝맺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사실의 진위에 대한 어떤 그 확정을 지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서약이나 맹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법정에서 목격자로서 여러분들이 뭐 서약할 수도 있고요. 내가 사실적이고 그게 분명한 사실이라면 서약을 할 수 있겠죠. 그런 면에서 뭐 서약 자체를 금지하라, 그건 아니에요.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인지 아닐 것인지에 대해서 막 선포하잖아요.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쪽 산에서 아멘 아멘 외칩니다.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는데 저주의 말씀에 대해서도 아멘을 해요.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었죠. 축복의 말씀에 대해서는 다 아멘해요. 근데 제가 만약에 예수 안 믿고 딴청 피다가 바람나서 만약에 방황하면은 4대가 멸할 줄로 믿습니다 하면은 아멘하기 쉽지 않죠. 아, 왜 그런 말을 할까? 저주의 말, 에발산에서의 저주가 있고 그리심산에서의 축복이 있는데 그 말씀들을 들을 때 양쪽을 다 아멘을 해요. 양쪽을. 정말 살 떨리는 말이거든요. 살 떨리는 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 약속을, 그 맹세를 외치고 있어요. 그런 걸 보면 분명히 하라는 말도 있고 또 하지 말라는 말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의미를 사실 우리가 잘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되 제대로 해야 되고, 그리고 차라리 웬만한 일에 대해서는 맹세라는 것을 남발하지 말고 그냥 그렇다 아니라는 말로다가 깨끗하게 끝내라는 거죠. 저도 지금까지 살면서 제가 경험한 사람들을 느낄 때는 이 막 뭐 이게 많이 갖고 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뭘 말할 때 막 과장되게 막 뭘 가지고 오고 내가 뭐 안 하면 내 손을 장을 지지라고 막 그런 분들이 제 몸 중에서 제일 많이 지진 부위가 손가락입니다. 제일 많이 지진, 엉덩이가 아니에요. 우리는 사실 손가락들을 무지하게 지져요. 근데 살면서 제가 느낀 거는 보통 진실한 분들은요, 말을 할 때 많은 걸 갖다 붙이지 않아요. 많은 걸. 근데 꼭 약간 좀 허풍이 세고 또 약간 신빙성 없는 그런 그 사람들 보면 자꾸 뭘 갖다 붙여요. 갖다 붙여요. 그래서 말들을 들어보면 야, 이거 뭐 사기성이 있다. 느끼는 게 있죠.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 온 사람이 저에게 목사님의 오른팔이 되겠습니다. 어우, 나는 왼팔 제비인데 뭐 그렇게 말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막 허풍치고 막 대단히 뭐 우리 교회 와가지고 뭐 대단히 무슨 뭐 어디 뭐 목장이 있대나 뭐 땅이 몇만 평, 목사가 또 귀가 또 솔깃할 수 있지. 근데 제가 하도 당해가지고 하여튼 그런 인간들은 오면 하여튼 힘들게 다 들어줘요. 한 시간에 떠들게 한 다음에 돈을 안 줘요. 수고와 대가를 못 받게 그냥. 보면 부풀려요. 과장을 많이 해요. 과장을. 백발백중. 이 과장 많이 하는 사람들은 이 거짓일 공산이 큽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그렇다, 아니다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뭘 자꾸 여기저기서 끌어오지 말라는 거예요. 하늘로 맹세하고 땅으로 맹세하고 성전으로 맹세하고 제단에 뭐 헌물로 맹세한다. 다 쓸데없는 짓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자꾸 끄집어 오는 사람들일수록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다고. 지금 야고보가 그걸 보고 말씀을 하는 거죠. 예수님도 마태복음 5장에서 맹세하지 말아라. 맹세하지 말아라. 하늘로도 말고 땅으로도 말아라. 왜? 하늘로 맹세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늘로 맹세하고 땅으로 맹세한 다음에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게 자기들이 핑계를 대는 거예요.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은 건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늘로도 말아라. 왜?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다. 땅으로도 말아라. 땅은 하나님의 발등상이다. 빠져나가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자꾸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맹세를 남발해가지고 사람을 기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디로 맹세하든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연결이 되는 것이지 이거는 지켜야 되고 이건 안 지켜도 되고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우리 성도들끼리도 너무 그렇게 막 과하게 막 그렇게 막 맹세하지 마세요. 뭘 믿고 맹세해요? 우리가 내일 일도 우리가 장담을 못하는데 맹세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게 없어요. 맹세하는 것처럼. 주님의 뜻이면, 주님의 뜻이면. 우리가 장담했는데 꼭 그 다음날 일이 터져. 그래가지고 낭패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너 왜 예배 늦어? 했다가 다음 주에 내가 늦어. 이런 거 있잖아요. 꼭 맹세까지 해놨는데 그 다음날 엉뚱하게 터져버리는 일들이 있어요. 이게 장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너무 막 허풍스럽게 막 이것저것 끄집어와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믿어달라고 막 끄집어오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최선을 다하겠다라고만 말을 하세요. 그게 최선이지 자꾸 뭘 이런 것들을 갖고 와가지고 하는 게 문제예요. 단순성이 최대 무기예요. 진실한 분들은 단순합니다. 단순해요. 단순하게 말하고 단순한 어떤 그러한 그 행동들을 하죠.
여기서 그렇다 아니라는 말씀을 어떤 분들은 오해해서 예 아니요라는 식으로만 대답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뜻은 아니죠. 재미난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남자가 그 민사사건 해결을 하기 위해서 재판장에 갔는데 피고석에 앉자마자 이 재판장이 그분한테 그 주의를 주는데 뭐라고 주의를 주냐면은 피고는 예 아니요로만 대답을 하라주세요. 예 아니요로. 그러니까 이분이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재판장에게 내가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재판장님은 제가 묻는 질문에 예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습니까? 했더니 이 재판장이 하는 말이 할 수 있다고. 자기는 할 수 있다고 대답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질문을 했어요. 뭐라고 질문했냐면은 판사님은 전화 받고 얘기할게요. 판사님은 요즘에도 아내를 때리십니까? 예, 아니요로 대답하십시오. 판사님은 요즘도 아내를 때리십니까? 예라고 대답하면 뭐가 돼요? 요즘에 때리는 게 되는 거고, 아니요라고 대답하면 뭐가 돼요? 그동안에 때렸는데 요즘에 안 때리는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들의 그 질문 중에는 예, 아니요로는 대답하기 힘든 게 있어요. 사안이. 그래서 지금 이 12절 말씀도 뭐 예 아니면 아니요 뭐 이런 식으로다가 단순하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어떻게 보면 분명한 말을 하라는 거죠. 분명한 말. 내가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할 수 없으면 할 수 없다라고 해야지. 분명히 지금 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까우니까 내가 이거 할 수 있어. 장담해 하면서 그 사람에게 안심을 줘놓고 다음에 펑크 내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다, 아니다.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남을 기만하거나 속이거나 하려고 하는 그런 제스처를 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하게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 선에서 얘기하고 그거로 이제 그치라는 거죠. 분명하게 내가 할 수 없으면 할 수 없고, 아니면 조금 위험하거나 좀 약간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그걸 사실대로 말을 해야지 자꾸 사람을 속이기 위해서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포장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안 된다. 야고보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대화 중에 우리 성도들은 절대로 과장하거나 교묘한 말로 사람들을 기만하는 그런 일들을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이 참된 말을 찾기 힘든 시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분은 참자를 쓸 수 있는 거는 이 세상에 참새밖에 없다.
거의 다 진짜야 이건 뭐 정말 진짜라는 말을 갖다 붙일 때마다 의심이 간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가짜였냐? 지금까지 했던 건 뭔데? 자꾸 진짜, 참, 정말 막 이런 말들을 붙이는 것 자체가 그만큼 우리가 그동안에 평상시에 그 사람과의 어떤 그 관계가 신뢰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뢰가 있으면 벌써 이 대화가요 간단합니다. 그죠? 정말로 믿음이 가면 만약에 야, 나 1,000만 원만 좀 빌려줄 수 있겠냐? 근데 만약 관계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돈을 빌릴 때도 내가 이거 정말 갚을게. 어? 내가 손모가지 내 건나. 타짜같이 그냥 손모가지 건나. 정말 내가 갚을게. 그래서 막 별의별 소리 다 하겠죠. 내가 뭐 이거 있고 저거 있어서 분명히 갚을 수 있어. 근데 친구와의 관계에 정말 신뢰가 있으면은 1,000만 원만 좀 빌려줄 수 있냐? 그래? 묻지 않고 주는 친구가 있어요. 어떤 친구들아? 그냥 갖다 써라. 그리고 나중에 뭐 때 되면 갖고 와. 간단하게 말하고 끝날 수 있어요. 이 관계가 만약에 여러분 중에 누구하고 만약에 있다면 소개시켜주세요 라고 <laughs> 말하고 싶죠. 굉장한 관계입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그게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미사여구 붙이지 않아도 그가 나를 믿고 간단한 말로도 딱 줄 수 있다. 그만큼 신뢰가 있는 거죠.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런 허망한 말들을 자꾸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그 신빙성도 없고 신뢰가 없는 사람들일수록 자꾸 이런 어떤 그 엉뚱한 말들을 자꾸 갖다 붙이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대화 속에 그런 식의 말들을 자꾸 붙이고 있다면 나는 지금 인생을 어떻게 보면은 헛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지금 잘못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말할 때 간단하게 말해도 이 사람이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 정도의 관계가 형성이 됐을 때 그게 정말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그게 정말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사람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진실만을 말해온 신자들이라면 예, 아니요라고 간단하게만 말해도 사람들이 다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들의 이 이야기들이 서로에게 신뢰가 갑니까? 서로에게? 서로에게 신뢰가 가셔야 돼요. 우리 집사님들, 우리 권사님, 우리 청년들에 대해서 내가 막 사람들한테 소개를 시켜줄 수 있는, 우리 이견 집사님도 우리 경남이 막 알바 자리도 막 소개시켜주거든요. 돈 날르는 거.
그 몇 억짜리를 날렸는데 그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믿음이 안 가는 놈이면 그 누가 소개시켜줘 그걸. 괜히 또 꼴깍 삼키고 또 그냥 생활 안 차고 누구 소개로 왔냐, 이게 집사님 소개로 왔다. 어떡하고. 근데 이렇게 지켜본 바로는 아, 경남이는 황금고기를 돌같이 하는 겁니다. 믿음이 가는 거지. 그러니까 소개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경남이나 우리 동준이나 우리 광철이나 모두리한테 만약에 좋은 자리가 나서 막 굉장히 막 유혹받을 수 있는 자리. 근데 소개시켜줄 수 있지. 얘들은 절대로 안 먹는다고. 근데 절대로 삼킬 애들이 아니에요. 신뢰가 있는 거예요. 몇 년간 지켜본 바로는. 여러분, 그 관계가 우리 서로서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느 집사님이 어느 집사님을 소개시켜주고 막 이렇게 소개시켜줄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잘 모르겠다고. 그 집사님 기도는 하는 것 같은데 영 눈빛이 아니라고. 마음이 이렇게 가지가 않는다. 왠지 불안하다. 이러면은 문제죠. 결국 이렇게 되면 자꾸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그렇다 아니라고만 간단하게 말이 안 되고 뭘 자꾸 뭘 보증 각서를 써야 되고요. 뭐 또 담보를 가지고 와야 되고 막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결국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국 이 12절의 말씀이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거예요. 오늘 이후로 우리 충신교회 성도들은 서로서로 신뢰가 쌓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좋은 자리 있으면 서로서로 소개시켜주세요. 청년들도 소개시켜주고 좋은 배필이 있다고 서로서로 소개시켜줄 수 있는 관계가 돼야 되죠. 모르겠다고 안 되죠. 서로 그런 신뢰가 쌓일 때 이런 맹세를 남발하지 않는다. 그걸 꼭 기억을 하시고 믿음 가운데에 우리가 올바른 성실한 모습으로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아버지.